수천 년 전 빛과 어둠의 전쟁으로 세상의 균형이 무너졌을 때 12명의 천사들은 그들의 모든 힘을 바쳐 거대한 악을 봉인했다. 그리고 그 힘과 기억을 봉인한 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스며들었다. 그들은 평범한 삶 속에서 전생의 모든 영광과 희생을 잊고 살아왔다. 하지만 모든 평화는 한 줌의 모래처럼 덧없었다. 지금 그들의 잠든 운명이 다시 한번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간다. 봉인된 지옥문이 다시 열리고 숨죽였던 악이 깨어나고 있다. 그의 이름은 오귀, 그리고 그의 부활은 이 세상에 드리워질 최악의 밤이 될 것이다.
고요한 도시의 밤, 마천루의 불빛들이 별처럼 촘촘히 박힌 가운데 도시의 가장 깊은 곳, 버려진 지하 유적에서 낡은 제단이 희미하게 빛나고 있다. 수천 년의 먼지가 쌓인 제단 위로 푸른빛의 마력이 조용히 봉인된 문양을 감싸고 있다. 그때 불길한 붉은 빛이 지하 통로를 따라 흐르기 시작하고 마침내 봉인 문양이 섬광과 함께 산산조각 난다. 거대한 어둠의 기운이 솟구치며 그 중심에서 오귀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다. 그의 눈은 핏빛으로 물들어 있고 주변의 공기마저 얼어붙는 듯하다. 그는 폐허가 된 제단을 내려다보며 나지막이 그러나 온 세상에 울릴 듯한 목소리로 읊조린다. 수천 년을 기다렸지. 이제 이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어주지. 오귀의 부활과 동시에 평범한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던 12명의 천사들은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낀다. 호랑이 천사 태산은 동네 체육관에서 샌드백을 치고 있다. 그의 주먹이 샌드백에 닿을 때마다 육중한 소리가 울리지만 갑작스러운 전율에 그는 하던 동작을 멈추고 굳은 표정으로 심장이 있는 가슴을 움켜쥔다. 쥐 천사 쥐돌은 도서관에서 태블릿을 보며 데이터를 분석하다가 화면에 갑자기 알 수 없는 고대 문자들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가자 혼란에 빠진다. 용 천사 미르는 고미술품 경매장에서 푸른빛이 감도는 도자기를 바라보다가 자신의 손에 희미하게 빛이 피어오르는 것을 보고 화들짝 놀라 손을 거둔다. 이처럼 오귀의 부활은 잠자고 있던 그들의 본능을 깨우기 시작한다. 한편 신에게 선택받은 인간이자 천사들의 관리자 마록은 오귀의 부활을 가장 먼저 감지한다. 그는 먼지가 쌓인 서재에서 고대의 지도를 펼쳐놓고 있다. 지도 위로 오귀가 부활한 지점이 붉게 물들자 마록은 깊은 한숨을 내쉰다. 결국 운명의 시간이 왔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 아이를 찾는 것뿐. 그는 오귀의 부활로 인한 혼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흩어진 천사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한다. 그가 가장 먼저 찾아가는 곳은 바로 태산의 체육관이다. 하지만 태산은 마록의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라며 그를 경계한다. 그러나 마록은 태산의 손목을 잡고 자네가 입고 있는 힘, 이 세상이 곧 그 힘을 원하게 될 거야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긴다. 오귀는 부하들을 시켜 도시 곳곳에 혼란을 퍼뜨리기 시작한다. 평화로웠던 거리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사람들은 혼비백산하며 도망친다. 그때 길거리에서 장난스럽게 농구를 하던 원숭이 천사 원승은 악귀가 된 인간 무리를 발견한다. 그는 아직 자신의 힘을 온전히 자각하지 못했지만 본능적으로 그들을 제압하려 한다. 그는 날렵한 몸놀림으로 악귀들을 피해 다니며 민첩하게 반격한다. 그의 몸짓은 일반인의 그것을 훨씬 뛰어넘지만 아직 완전한 힘을 되찾지 못했기에 위기에 처한다. 다른 천사들도 각자의 위치에서 악귀들과 맞닥뜨리며 자신의 힘을 깨우는 첫 번째 전투를 치르게 된다.
도시 전체의 혼란이 극에 달했을 때 가장 큰 위협이 발생한 현장에 태산이 도착한다. 그는 마록의 말을 완전히 믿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심장이 가리키는 방향을 따라왔다. 그곳에서 그는 마침내 오귀와 마주하게 된다. 태산이 말한다. 네 놈이 이 난리를 만든 거냐? 오귀가 비웃으며 꼴에 영웅이라도 되는 줄 아나 보군. 꼴은 그대로지만 힘은 그대로가 아닌데. 태산은 분노하며 오귀에게 강력한 주먹을 날린다. 하지만 오귀는 태산의 주먹을 손가락 하나로 가볍게 막아내고는 마치 힘이 봉인된 것을 비웃기라도 하듯 내 손으로 끝낸다고 읊조린다. 오귀의 압도적인 힘에 태산은 속수무책으로 밀려난다.
1화는 태산이 오귀에게 처참하게 패배하며 좌절하는 모습으로 끝을 맺는다. 그리고 오귀의 잔혹한 웃음과 마록의 절박한 목소리는 이 화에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린다.